지우, 잠깐만, 내가 수건도 꺼내 갖고 와야 되는데. 아니, 지우 자기가 이거 좀 입혀.
알았어. 지우야, 요거 입고 나가자. 응.
아니,
어디? 저 고기 먹으려면 밖에 나가서 먹어야 된대? 아빠, 아빠 밖에 나갈 건데? 어.
엄마 밖에?
어, 아, 추워, 아, 추워. 이거 입고, 입고 먹자.
추워서 이거 목 들고
조명이 이게, 아, 잠깐만요.
너 핫팩 갖고 있어?
핫팩?
주머니 넣어놔.
핫팩 다 갖고 올까요?
내가 갖고 왔어.
아, 다 갖고 왔어요?
어, 저, 어.
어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자기야, 지우를 잘 봐야지.
으짜, 아이고, 착하다. 야, <laughs> 너 몸이 너무 뚱뚱해, 자기야.
어휴. 이게 너무 뚱뚱한가?
<laughs> 어, 아, 이거 태워줘?
괜찮아.
이거 내려, 자, 어, 저 여기 있다.
타, 여기 타. 그래, 여기 타.
못 찾아?
어휴.
너무 근데 뚱뚱이, 이게, 자기야, 이, 이게 불편하네, 이게.
<laughs> 그래, 아, 됐어, 됐어.
팔을 못 가는
네.
지우.
잠깐만, 잠깐만.
네.
이거는 맹물이야. 이거까지 먹고 여름 버려야겠어.
아니 이거는 김치 새우살이라 조금씩 하나씩만 맛만 봐봐.
내가 좋아하는 거.
뭐가 다른지.
한 잔하고 이거 먹자.
그래. 한, 한 잔하고 우리 하나씩 집어요.
여기 놔둬. 핫팩이야.
일단
여기 놔두라고.
저거 소맥 탄 거야, 자기야?
어.
이거 맞아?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짠.
시우도 짠.
저는 물이 없네? 네, 물이 있다.
내가 지우 우유 꺼내놨는데, 그거랑. 빨대랑.
네, 여기다 우유랑 따라줘야겠다.
어, 그, 혹시
어.
이거 먹어봐.
모르니까 빨래 빨대.
내가 좋아하는 새우살.
새우살 잘 안 나오더라.
엄마 온대.
엄마, 근데 후회, 후회,
응.
아니, 오빠.
내
나 있어.
아, 진짜?
후회, 나 좋아해, 나 후회, 나 후회,
따도 땄는데, 이거?
고래, 고래?
후회, 후회, 후회.
어, 고래 달래, 고래 달래. 아, 고래 줘?
준호 여기.
주, 고래, 와, 고래. 와, 지우야, 너 하품 계속 한다.
아이크, 아이크,
땡큐.
아이슈, 아이.
아,
엄청 크다, 근데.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윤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 이게 부는 것도 이렇게 힘드냐?
아, 생일 축하해요. 저희 소원, 소원 빌었어?
처음 밀고 풀었어야지.
네.
너도 사십이야.
한국에 한, 하나를 떨어뜨려갖고.
응.
그건 계산해 주셨어요?
아니, 주차장에서
아,
아.
와서
와, 지금 잘 먹는다.
파스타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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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시켰어요?
엔초비가 언제는 너네가 먹고 싶은 거 하나 시키고 우리가
아직 안 정했어요? 아, 그럼 자기 파스타 골라.
파스타?
아. 아니요, 자기 뭐 알리오 올리오 그런 거 먹든지.
아니야. 까르, 까르보나라 하나 먹어라.
그래, 까르보나라 먹자.
하나랑 매운 거 하나랑 오일 하나.
어, 좋다. 예, 좋은, 좋은.
그냥 언니 먹고. 은우 먹고 이제 내가 먹고. 응, 지금 포크.
주먹에다가.
니 거 여기 똑같잖아.
그래, 니거 똑같잖아. 가자, 지우야.
이거 찾아요.
만 오천 원이네.
이거 찾아요.
지금 장갑 안 낄 것 같아.
야, 이, 말 잘해.
응.
이거 사줘.
아, 이거 이따가 사줄게. 이따가 와서 사줄게. 저기 갔다가 와서 사줄게. 어. 어, 이따가 와서 가자. 이, 이따 오자.
일어서기만 어때?
어? 어, 뭐,
일어서, 일어서.
눕기 시전이야? 눕기 시전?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구급차다. 와, 하나 더 달래, 하나 더 달래.
어떤 거?
어, 이거.
뭐, 뭐?
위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어.
왜?
어, 그거, 그거, 어.
와. 되게, 자,
그, 금방 망가지겠는데?
자, 자.
이거, 이거 들어, 두 개 들어.
들고 이제 걸어가.
옳지. 가, 어. 가자, 어.
아, 됐다. 드디어 걸어가네.
네, 아유.
야, 자동차 하나에 드디어 걸어가네. 몇 시간 동안 안 걷던 걸.
랑, 아, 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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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랑.
저 여기 앉아. 엄마, 어, 저기 봐봐. 어, 엄마. 걸어가, 걸어가. 위험하다. 걸어가. 어.
앉아줘요, 아빠 앉아줘요. 아, 앉아, 앉아, 앉아.
와, 저기 뭐야?
바다, 바다요.
바다.
여기는 진짜 동물이 없네.
바다. 저기가 북한이래.
그,
There are military facilities along the riverside, such as the barracks for soldiers and North Korean posts for the N L L, guarded by soldiers day and night, twenty-four hours. This is where the Han River and the South and the Imjin River in the north converge and flow into the sea. Beyond the converged river into the pristine natural setting
와. 이모 하고 가. 이모. <laughs> 그 이모 아니잖아, 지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인사도 안 하고 가냐? 이모 해야지. 그래. 뛰어. 지우야, 이모한테 뛰어.
누구 이모한테 갈 거야? 누구 이모한테 갈 거야? 안아줘. 이모 안아줘.
어, 이모 안아줘.
<laughs>
응, 역시 아까 자동차 사준 이모를 기억하네.
지우야, 자동차 누가 사줬어?
아빠가.
아, 저거 준대. 엄마가 준대. 응, 엄마가 준대.
맞아, 나 맞아. 아.
아니, 요걸 이렇게 바퀴 이렇게.
안아, 안아.
응. 아까 오늘 안 사가지고.